다석 류영모의 가온찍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주체적 구성신학, 주체적 구성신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이 장 다석신학의 특징. 첫 번째, 주체적 구성신학, 제소리, 나. 가온찌기, 이따감 생각, 그저 나 물음 없이 제게로부터. 다석일지 천구백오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다석의 신학세계는 매우 독창적이어서 독특한 언어와 개념 체계를 갖추고 있다. 이해를 돕기 위하여 먼저 그 특징들을 살펴보고자 한다. 다석은 철저한 주체 사상을 주장한다. 그것은 이념에 대한 의식화의 수준을 넘어 철저한 자기 발견과 자기 완성을 수반한다. 평생을 통해 아는 것은 하느님 아버지가 나를 낳아주고 그 생명인 나가 하느님 아버지를 발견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버지를 발견한 것이 나입니다. 내가 없으면 아버지를 발견하지 못합니다. 다석은 철저한 자기 발견을 강조한다. 나밖에는 없습니다. 단지 내 바틀을 태워서 자꾸 새 바틀의 나를 낳는 것밖에 없습니다. 종단에는 아주 벗어버리는 것입니다. 새로운 나를 하느님 뜻대로 자꾸 나아가도록 노력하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다석의 이러한 나에 대한 주체 사상은 오해를 받을 만한 여지를 남기며 치열하게 전개된다. 땅의 아버지는 나를 껍데기만 내놓고 내가 날 낳아갑니다. 내가 날 낳습니다. 아들 된 내가 하느님 아버지를 발견하였습니다. 하느님의 존재를 누가 발견합니까? 나 없으면 하느님은 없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결국 그것은 신학은 남의 소리가 아닌 자기의 소리, 곧 제 소리가 되어야 한다는 말이고, 그것은 엄청난 신학적 선언에 이르게 된다. 이 사람은 항상 나와 일치하려고 합니다. 하느님이 준 영원한 생명은 내가 갖고 있습니다. 나 외에는 없습니다. 내 눈을 갖고 내가 보는 것입니다. 하느님 아버지도 내가 낳았다고 합니다.
모든 것을 철저하게 나로부터 바라봐야 한다는 이런 구절들을 평면적으로 읽을 경우 일반적인 그리스도인들은 충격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대중적으로 일반 교회에서 익숙한 인본주의와 신본주의의 구분에 의해 그러한 구분이 허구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인본주의의 한 극단적인 입장이라고 쉽게 재단해 버릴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다석 자신이 곧 이어서 밝힌 것처럼 역설적인 표현이다. 또한 이러한 신학적 선언은 도발적이긴 하지만 신학 사상사에서도 있었던 일이다. 십구 세기에는 포이어바흐, 그리고 이십 세기에는 카우프만이 유사한 선언을 했다. 간단하게 말하면 신학은 검증이 불필요한 권위에 의한 타율적 진리 선언이 아니라 심리학적이든 철학적이든 어떤 입장에서 전개되든지 간에 결과적으로는 그것이 인간이라는 주체에 의해 구성된 담론이기 때문에 오히려 인간의 입장에서 철저히 검증받아야 한다는 것이다. 이러한 배경에서 신학은 어찌 되었던 특정한 사회적 위치를 가진 사람들에 의해 건설된 구성이라고 주장하는 소위 구성신학이 태동한 것이다. 이와 유사하게 다석은 우리 종교 문화적 지평에서 나와 하나의 관계와 같이 우리 언어 한글이 가진 독특성을 조명하며 일종의 한국적 구성신학을 실행했던 것이다. 두 번째, 하나사상, 개소리, 하나님. 그러나 다석신학은 그러한 나의 주체적 구성신학 방법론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한글 속에서 하나사상과 연결하여 신학적 인간론의 새로운 지평을 개통했다. 신학은 결국 인간학이며 그것은 모두 참나를 찾아 이 우주에서 오직 하나뿐인 영원한 나, 곧 하나를 성취하기 위한 끊임없는 수행이라는 것이다. 다석은 이십 세기 미국의 대표적 급진주의 신학자였던 전 하버드 대학 교수 고든 카우프만보다도 더 급진적인 신학을 전개한다. 그대로 영원한 하나입니다. 영원한 하나에서 오고 그대로 영원한 하나를 향해 갑니다. 영원한 하나로 돌아갑니다.
이 세상에는 절대자가 있고 그 밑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주가 되는 나가 있어서 그 하나를 찾는 것입니다. 예수를 찾고 부처를 찾고 하는 주는 나입니다. 주일하자고 예수를 찾고 부처를 찾아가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주는 주님과 혼동하면 큰 오해를 불러일으키게 된다. 내가 주가 된다는 것이 아니라 종교를 찾는 주체는 다른 사람이 아닌 나라는 자기 자신이라고 철저하게 주체 사상을 강조하고 있다고 보아야 할 것이다. 오히려 이 주의를 강조하는 맥락은 매임과 모임은 아니라고 주장하는 무주 사상이다. 다석의 나는 소유의 개념이 아니다. 그렇다고 그것은 한 정체적 존재의 개념도 아니다. 그 나는 묵는 것도 머무는 것도 늙는 것도 아닌 항상 새로 나아가며 사는 머무를 곳이 없는 영원한 생명이다. 영원한 아버지 하나님을 향해 끊임없이 변화되어가는 나인 것이다. 철저한 주체를 말하되 그것은 실체나 실제가 아닌 머무름이나 매임 없이 끊임없이 변화해서 나아가는 나인 것이다. 다석은 이것을 유기 주일무적 사상과 불교의 응무소주 이생기심 사상을 연결한다. 그리하여 다석의 주체적 구성신학은 하나 사상을 통하여 동양 사상과 연결되는 동시에 서구 신학의 아킬레스 근인 실체주의와 실제주의를 극복한다. 제소리인 주체적 구성신학은 결국 하늘에서 울려나오는 하느님의 소리, 즉 개소리가 되어야 한다. 제소리와 개소리를 나와 하나로 한글을 풀어 연결하는 것에서 다석의 신학적 천재성이 번쩍인다. 하나님은 영원한 나, 하나 그님이며 나는 다름 아닌 그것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작은 하나인 것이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구독하시면 저에게 힘이 됩니다. 좋아요 꾹 눌러주십시오. 다른 분들에게 기회가 됩니다. 공유 부탁드립니다. 가능한 많은 이들과 공유하십시오. 맞춤 설정을 하시면 때에 맞춰 학습할 수 있습니다. 보다 많은 분들이 다석 아카데미와 함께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